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저는 오늘 요한복음 4장을 읽었어요. 오늘 요한복음 4장에서는요, 우물가의 여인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는데요. 예수님께서 그 여자가 우물가에 있는 것을 아시고 가셔서 그 여자에게 물 한 모금만 줄 수 있느냐라고 물으셨는데 제자들이 점심거리를 사러 마을에 가고 없었어요. 여기서는 지금 사마리아 여인이 당황하며 하며 물었거든요. 당신이 유대인이면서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하셨는데 예수께서 대답하셨어요. 내가 하느님의 후회하지 말고 내가 무엇이든 알았으면 내가 마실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고 나는 네게 시원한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라고 한 것처럼 저도 여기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이 거기 있는 것을 아시고 또 물을 달라고 하신 것처럼 여기 있는 그 예수님이 사마리아가 여기 있는 것을 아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모든 곳에 아시고 또 누가 있는 것을 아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을 마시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물을 마시고 싶은 것이 아무튼 사마리아 여자인 사람에게 물을 달라고 그래서 물을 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자기가 네가 만약에 나한테 물을 주었으면 막 냉수를 줄 것이다 라고 한 것처럼 저도 다른 사람이 베풀어주면 그것을 베풀어줘야겠어요.